안녕하세요. BL 소비하는 잡덕들의 귤입니다. 오늘 11월 1일인데 플레이브 유하민 생일이란 말이에요. 아는 지인들이랑 유하민 생일 카페를 갈 거예요. 진짜 진짜 개 일찍 일어났는데 오늘 라왕 있는 날임. 공항철도를 타고 홍대입구역을 갈 건데 공항철도 홍대입구역에서 경의중앙선 넘어가는 길목이라 그랬나? 엄청 크게 하민이 광고가 걸려있대요. 거기를 가보려고요. 저는 하민버스 센카를 먼저 가거든요. 12시에. 그래서 그쪽으로 넘어가야 돼요. 어? 나 왠지 맞게 가고 있는 것 같아 지금. 기다려봐. 여기 맞는 것 같아. 하민이 나올 때 바로 바로 찍어야 되는데? 와! 예쁘잖아! 미쳤나봐. 아, 진짜 큰 화면 최고다. 미쳤어. 어? 옷? 옷만 찍어도 돼요?
옷만, 네.
<laughs>
당연하죠. 저 굿즈도 있어요.
아, 뭐야?
굿즈.
헐, 대박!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<laughs>
<laughs> 모르는 플리분이랑 하민이 생일 광고 지금 찍고 왔는데 생각보다 나오는데 오래 걸리네. 저렇게 화면으로 나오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wrapping 되어 있는 거 있대요. 그래서 그거 보려고요. 그리고 이제 지인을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쪽으로 가볼게요. 여기다! 와, 너무 예쁘다. 생일 축하한다, 효자야. 하민아, 내가 부자였으면 내가 대전에도 네 광고를 걸어줄 텐데. 이만 가볼게. 첫돌이래, 첫돌. 이제 카페를 가자, 카페. 이거다. 아, 예쁘다. 아니, 유하민 너무 잘생겼잖아?
네, 13일로 바뀌어가지고 국수 먹으러 가면 또 가야지.
너무 예쁘다.
아, 근데 저는 그
최고다.
이거 진짜 예뻐.
<gasps> 아, 이게 오늘 나오는 거구나.
맞아. 오늘 특전이었어.
아,
너무 예쁜데?
최고다. 미쳤다.
뒷면은?
너무 예쁘다.
어머 세상에. 어머 고글, 어머 고글, 어머 고글.
우와.
새싹 구현된 거 보이세요? 나 진짜 미쳐버려. 나 진짜 미쳐버려. 버스카드?
근데 이거 진짜 쓸 수 있는 거야? 헐, 진짜 쓸 수 있는 거야?
아니겠지. 아니겠지. 근데 진짜 고퀄이다.
와.
이게 너무 탐이 났었어.
하나, 나머지 하나는 이거다. 하나 또 있어.
이거 그거잖아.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장면 이거 그거잖아.
너무 예쁘다.
너무 귀여워. 소중해.
아, 알핀이 그거.
그린 거잖아. <laughs>
진짜 너무 좋아. 아, 그래. 그 캐타포.
<laughs> 이게 듣지 않는구만.
그치. 우린 무조건 그러지.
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. 야, 왜 이렇게 쬐끔해?
진짜 조그맣지.
아니, 네가 사진 찍었을 때는 그래도 손가락만 해 보였는데 이건 손톱만 하다.
아니야, 진짜 작아 그거. 모니터 같은 데나 이런 데 올려놓고 해놓으면 좋대. 붙여놓으면 예쁘대.
이 껍데기부터가 너무 예쁩니다, 여러분.
아, 네네. 여기 진짜 일을 잘하더라. 덕후 장사 오래 해봤어.
뮤비의 하민이가 너무 예뻐. 이 큐브를 이렇게 만지고 있는 이 표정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서.
맞아, 맞아. 아, 그럼, 그럼.
아이고 우리 효자, 아이고 귀여워. 아니 이거 왜 안 내주는 거야?
그치.
이거 내줘야지.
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.
그러니까.
근데 실물은 이게 최고야, 이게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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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보여. 어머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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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들어갈 거야. 어메 어메. 야, 콘서트 당장 들고 가야 돼.
개 예쁘지? 너무 예쁘지?
진짜 최고다.
뒤에도 이뻐. 너무 예쁨.
야, 진짜 최고다.
최고, 최고.
힘들어. 마음이 너무 힘들어.
<laughs> 마음이 힘들어. 루프탑을 가보자. 오, 뭐가 있어? 여기도 이거 있네. 집에 데려가고 싶어. 뭐가 이렇게 많아 또? 우와, 너무 잘 해놨다. 너무 좋다. 언니, 거기서 볼 때랑 여기랑 느낌이 다르다. 다시 고등학생 하고 싶다. 몇 년 젊어져야 돼? 너무 예쁘다. 저 <gasps> 여기 하민이. <gasps> 안녕하세요.
개 이쁘다. 너무 예뻐.
이거 진짜 잘 그렸다. 얘 이것도 잘 그렸다.
너무 예뻐. 가족 사진이야.
티켓 봐.
오, 헐.
나 이런 굿즈 만들고 싶다.
애들 생일은 그저 빌미일 뿐.
그냥 이용당한 거지.
<laughs> 아직 투어가 끝나지 않았는데 <laughs> 이제 막바지예요. 지금 지하철 가는 길에 또 카페가 여러 개 있어가지고 들어가 보려고. 근데 여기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하대요. 오. 와, 예쁘다. 하나 정도 더 갔다가 아마 이제 헤어지지 않을까. 되게 여기도 뭔가 밝은 느낌이네. 헐, 컵 귀엽다. 이게 트레카. 귀여워. 갤러리처럼 돼 있네. 아, 카페 올 때마다 애들 노래 나와서 너무 좋아. 근데 이거 노래 쓸 수 있냐? <laughs> 노래 계속 나오는데. 영상에 내 목소리 나올 수 있나 모르겠다. 귀엽다. 오. 오. 카페 돌면서 받은 것들. 아니, 나 이렇게 많이 돌 줄 몰랐어요. 예약한 데 두 군데 제대로 갔다 오고 예약 안 하고 현장 입장하는 데를 한 세 군데 구경한 것 같은데. 그래도 오늘은 많이 안 더워가지고 좀 많이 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집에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가면 이제 또 방송 준비해야 되니까 방송 준비하고 방송에서 봐요. 이만 비소잡 귤이었습니다. 안녕.